네, 스님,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. 얼마 전에 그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제 단점이 굉장히 많이 보여서 제 마음적으로 봤을 때 자만이긴 하겠지만은 좀 수준이 떨어져 보인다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거를 잠시 뒤에 또 제가 스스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이 사람을 평가를 해서 그 일정의 이제 기준에 미치지 못하니까 제 스스로 화를 가지기도 했었고, 타인에 대해서 이제 제 잣대로만 이제 평가를 해서 불만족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런데 그거를 또 여러 번 생각을 해봐도 그 사람들의 그 행동이라든지 그런 걸 봤을 때 좀 적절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기도 했었고요. 그런 걸 봤을 때 물론 이제 제 마음대로 다 되진 않겠지만은 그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는 좀 이 정도 수준 정도까지는 좀 해줘야 마땅하지 않는가. 좀 너무 그래도 그런 거를 이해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좀 좋은 방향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어떻게 대해야 할지 좀 어려웠습니다.
예, 근데 우리가 이제 살면서 <clears throat> 사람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자기 기준에 따라서 이제 판단하고 분별하고 이런 거는 이제 인간이 자연스럽게 하는 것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질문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판단을 하고 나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화가 나고 그 사람에 대한 좀 불만과 약간은 좀 비하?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마음이 일어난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수행자로서 한번 돌아봐야 될 부분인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 하면은 판단은 할 수 있는데 판단하고 그 사람을 싫어하는 건 다른 문제거든요. 나도 뭐 이렇게 어디 나가면 누가 저런 행동은 저건 적절하지 않다, 저거는 좀 안 좋은 행동인데 이런 수행자로서 어울리지 않은 행동이다, 이런 판단은 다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판단을 하는 거에 이제 그 내가 생각하는 기준을 고집하고 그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준에 대해서 이제 고집하면서 이제 그 사람의 그 어떤 행위를 분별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화를 내고 이런 건 내가 집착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내 기준이나 이런 걸.
물론 그게 옳고 그름으로는 분명히 이제 수행자로서는 저렇게 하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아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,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뭐 폄하하거나 화를 내거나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, 화를 낼 필요는 없어요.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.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질문자가 좀 구분하면, 우리가 그 어떤 저 행위에 대해서 옳고 그름, 저거는 해로운 행위야, 저건 유익한가 이렇게 할 수 있지만, 그걸 내가 그걸 판단했으면 내가 그 사람의 이제 그런 해로운 걸 행하지 않고 유익한 걸 행하려고 노력하면 되는데, 타인이 그걸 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사람을 비난하고 욕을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그거는 내 마음에서 화가 계속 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. 그죠?
네, 스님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안 하는 게 좋다 이거죠. 그거는 이제 내가 원하는 욕망대로 타인이 되지 않았다고 화를 내고 이런 게 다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냥 내가 그 사람이 만약에 이제 너무 적절하지 않은 행위를 하고 또 그렇다면은 한 번쯤 이렇게 적절한 시기를 봐서 조언을 해줄 수는 있겠죠. 그리고 또는 그 사람이 행동이 바르지 않다 그러면 저걸 보면서 아, 나는 저렇게 절대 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배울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런 걸 통해서 타인에게 화를 내고 이런 게 정당화되는 건 아니다 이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?
네, 스님. 그때 당시에 그 사람에게 이제 화를 내거나 그러진 않았었는데, 대신에 보니까 이제 제가 보는 입장에서 상당히 좀 답답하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사실 조금 거리를 두려고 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스스로는 이게 너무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해서 이 사람을 조금 낮게 본다든지, 또는 그 사람이 뭐 그런 거를 몰라서 잘못을 한다 하더라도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겠구나. 그렇게 한편으로는 이해는 되면서도 좀 제 생각과는 다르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계속 거리를 둘 수만은 없는 것이고, 그렇다고 또 이불로 또 친해지고자 하자니 그것도 저까지 어느 정도는 조금 이제 떨어지는 느낌이 또 들기도 하고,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, 그래서 그게 이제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판단하는 거하고 어떤 이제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마음이 없이 소위 말 평온함을 가지고 그 사람의 행위가 아, 저거는 법답게 법에 비추어 봤을 때 적절하지 않은 행위다. 이건 적절한 행위다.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, 또 그 사람의 바르지 않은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뭐 같이 동조하거나 그렇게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. 그렇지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비난하고 화내고 이런 건 또 내가 그런 조건을 통해서 내 마음에서도 화가 일어나는 거니까 그런 화는 이제 알아차리면서 화를 안 내면서 뭐 질문자 말대로 조금 이제 거리를 둔다거나 이런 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 어느 정도 적절하게 대응을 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그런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화를 내고 이렇게 한다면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계속 화를 내다 보면 이 세상에서 화낼 일이 되게 많아지거든요. 내가 바른 견해를 가졌다고 해서 예를 들면 뭐 길거리 나가면 바른 견해답지 않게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.
네, 스님.
그럼 그런 사람들 볼 때마다 내가 화를 내면은 내 화가 멈출 날이 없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건 또 이제 그 조건, 그 사람은 또 살아온 그 조건에서 그런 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그건 내가 뭐 어떤 그 사람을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뭐 어떻게 보면 나한테 또 인연이 돼서, 이 인연이 돼서 서로가 이제 서로의 말을 신뢰할 수 있는 상황이면 어떻게 할 수 있지만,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면 그냥 그런 거는 옳지 않은 걸로 판단하고, 그러고 내 그런 걸 같이 할 필요도 없고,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거나 친할 이유도 별로 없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이제 적절히 대응을 하면 되는 건데, 내가 마음에 들지 않고 내 기준에 안 맞다고 해서 사람들을 계속 불만을 가지고 화를 내다 보면 끊임없이 우리 마음에는 화가 멈출 날이 없을 거란 말이죠. 그냥 그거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똑같은 사람만 있는 사람마다 약간 차별이 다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 거는 그대로 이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거는 인정이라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수용하면서 그냥 그 속에서 우리하고 내가 이제 이 관계를 계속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또는 뭐 그런 거는 우리가 판단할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화를 내고 불만을 가지고 이런 거는 수행자로서 적절하지 않다.
네, 스님 감사합니다. 네, 스님. 만약 다른 사람이 잘못을 하거나 뭐 범죄를 저지른다거나 하는 일을 알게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합니다. 현생에서 적절한 처벌을 받아서 참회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신고를 해서 법적 제재를 받게 해야 하는 게 마땅한지, 또 아니면 저에게 만약에 잘못을 했다면 제가 용서하면은 다음에 또 그 사람은 또 잘못을 할 수가 있는데 타인에게도 잘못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합니다.
예, 그거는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. 그 사람 예를 들어서 큰 범죄를 저질렀다. 그런 경우는 뭐 우리가 충분히 그 사람이 정말 위험하고 어떤 타인을 해치는 그런 행동을 했으면 그런 건 우리가 신고할 수 있죠. 그건 당연히. 그런 것까지도 뭐 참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더 많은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. 근데 또 우리가 이제 그런 범죄, 세속적으로 말하는 그런 범죄 행위가, 범죄 정도는 아니라도 그냥 뭔가 그 사람이 잘못했거나 이럴 때는 내가 뭔가 이야기를 해서 그게 개선할 수 있고 뭔가 조치를 할 수 있는 것 같으면은 또 그렇게 같이 대응을 할 수도 있을 테고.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 같은 경우는 그냥 또 우리가 그게 예를 들어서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고 그런 같이 살아가는 사람에서 서로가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사람을 할 수 있는 것 변화시킬 수 있거나 뭔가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것 같으면은 이런 행위는 적절하지 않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나 또는 스스로 해결이 안 되면 또 더 윗사람한테 이야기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해결을 해달라고 하거나 뭐 이렇게 조언을 구하거나 이렇게 이제 대처를 할 수 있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기차를 타고 가거나 뭐 가는데 여기서 뭐 사람이 불편한 행동을 했다고 해서 내가 가서 이거 잘못한 거 아니냐 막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하다 보면 그런 게 잘못하면 시비가 될 수 있고 적절하지 않은 조건에서는 그런 게 오히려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많거든요. 그럴 때는 또 그냥 좀 물러나 있는 게 좋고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때 상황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 뭐 자비심을 가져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잘못한 거를 무조건 참고 무조건 외면하고 이렇게 하라는 의미는 아니에요. 그거를 판단을 해서 내가 이게 개입하는 게 적절한 상황인지 이런 건 대개 그 조건과 상황을 잘 판단해야 됩니다. 옳고 그름은 우리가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지만 내가 직접 행동을 할 건지 아니면 이거는 타인의 어떤 예를 들면 이제 공권력의 힘을 빌려야 될 문제인지 내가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문제인지 이런 걸 잘 판단해서 해야지 거기서 어떤 확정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.
네, 스님, 잘 고민을 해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